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가 이제 다가오는 봄 룩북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은 시야쥬라는 브랜드 다들 혹시 아시나요? 저는 레더 자켓으로 좀 유명하기도 하고 29cm 이런 플랫폼에서 자주 봤던 브랜드여서 알고 있었는데 이번 봄 룩북은 시야쥬와 함께하는 영상인데요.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제 보여드릴 제품들을 제 취향에 맞게 고르고 막 하잖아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제 취향이랑 너무너무 잘 맞아가지고 고르기도 정말 어려웠고 그만큼 여러분들께 조금 자신 있게 정말 제 취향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법한 그런 옷들로 가져왔거든요. 특히 이번 브랜드 컬렉션이 시야쥬가 선보이는 2024년 SS 시즌인데요. 편안함을 키워드로 준비한 컬렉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번 컬렉션 주제가 Date After Work라는 주제인데요. 이 스타일이 자연스러움을 기반으로 일상적인 모습에 초점을 맞춘 컬렉션이라고 해요. 그래서 더 저희가 평소에 일상으로 데일리하게 입기 너무너무 좋은 그런 옷들이 위주로 되어 있고 정말 클래식하고 가지고 있으면은 그냥 오랫동안 입을 그런 옷들이 대부분이어가지고 아마 조금 미니멀하고 클래식한 옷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 첫 번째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룩은 특히 개강룩에 약간 초점을 맞춰서 제가 코디를 짜봤는데 그래서 제가 이 자켓부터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보시면 정말 클래식하면서도 미니멀한 무드감이 돋보이는 자켓이거든요. 이게 특히 작년 가을 시즌에 출시됐던 제품의 오버핏 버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만약에 작년 제품을 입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은 오버핏 제품으로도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켓이 일단 촉감 자체가 조금 부드럽고 은은한 광택감이 살짝씩 돌아가지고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자켓이에요. 특히 이런 디자인 자체가 자칫 잘못하면은 살짝 유치해질 수도 있는 디자인인데 너무 유치하지 않으면서 디자인 자체가 깔끔해가지고 뭐 대학생분들이나 아니면 저같이 직장인분들에게도 너무 막 과하게 유치하거나 어려 보이지만은 않은 그런 디자인이어서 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만큼 정말 깔끔하고 디자인 자체가 미니멀해가지고 정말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고 일단 스타일 자체가 캐주얼해서 어디에나 그냥 툭툭 걸쳐 입기 되게 좋은 그런 자켓이에요. 미니멀하면서도 포인트가 딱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배색 라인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이랑 여기 소매 끝단에 이렇게 배색 라인 디자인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멀리서 봤을 때도 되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요소가 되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tone on tone으로 컬러 로고 자수가 있어요. 그래서 과하지 않고 눈에 튀지 않는데 이렇게 보면은 자수가 박혀 있어가지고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고 은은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두께감 자체가 간절기용 두께감이어서 두껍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그냥 봄까지 쭉 긴팔 입고 입어주셔도 되고 조금 더 날씨가 풀리면은 뭐 반팔이나 나시 같은 거 위에 아우터로 걸쳐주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그 다음은 이런 니트 후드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딱 편안한 이번 컨셉에 딱 맞는 실루엣의 후드 니트인데 보시면은 블랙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청바지나 뭐 화이트 바지, 트레이닝 팬츠, 조거 팬츠, 뭐 치마 어디에나 너무 잘 어울리는 꾸안꾸 딱 니트 후드거든요. 이게 후드인데 니트로 되어 있는 후드잖아요. 재질 자체도 코튼 혼방사여가지고 되게 부드럽고 가벼워요. 그래서 그냥 툭툭 입기에 너무너무 좋고 캐주얼한 그런 제품 그 자체여가지고 너무 추천드리고 솔직히 후드티 자체는 그냥 하나 가지고 있으면 워낙 잘 손이 가는 제품인 걸 누구나 알기 때문에 기본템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저는 이 중청 데님을 매치를 해줬는데요. 정말 입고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깜짝 놀라서 뒤집어졌던 그런 데님인데 이렇게 보시면 디자인 자체가 밑단도 그렇고 데미지 디테일들이 있어서 약간 빈티지한 그런 무드가 나타나는 청바지고 양쪽이랑 엉덩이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은은하게 브러쉬 워싱이 들어가 있거든요. 한층 더 빈티지한 무드가 나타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보통 청바지를 사다 보면은 밑단이 이렇게 잡혀져 있거나 뭐 스티치 처리가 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제품은 시접이 없이 그냥 커팅 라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뭐 키가 작으신 분들이나 기장이 너무 길게 느껴지시는 분들에게는 기장 수선에 굉장히 편안한 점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일어나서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이 디테일 포인트가 너무너무 예뻐 보이고 그냥 일반 데님 같으면서도 이런 택 같은 디테일이 있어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청바지 중에 특히 이런 브러쉬 워싱이 살짝 들어가 있는 데님 중청은 실패가 없잖아요. 뭐 가지고 계시는 상의나 아우터에 어떤 거를 매치해도 정말 잘 어울리는 데님이라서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방금 보여드린 건 살짝 개강룩에 좀 가까웠다면 두 번째는 이것도 뭐 개강룩으로 충분히 입으실 수 있지만 저 같은 직장인분들이나 조금 격식 있는 자리에도 충분히 가능한 코디거든요. 보시면 이런 기본 슬랙스에다가 이런 나시 니트고요. 여기에다가 봄 하면 또 생각나는 트위드 자켓입니다. 일단 이 슬랙스는 보시다시피 차콜 컬러를 저는 선택을 했는데 이게 지난 시즌부터 이어지고 있는 와이드 슬랙스 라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이 제품은 간절기용이어가지고 한여름이나 한겨울 빼고 1년 내내 활용이 가능하고 정말 구김이 생각보다 적더라고요. 간절기용이라 그런지 얇지 않고 좀 탄탄한 그런 재질이고 되게 탄탄하고 튼튼한 그런 재질이에요. 오랫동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슬랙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레지끼 선을 잡아가지고 클래식한 멋까지 내버린 제품이거든요. 캐주얼하면서도 클래식함까지 잡아버린 그런 슬랙스여가지고 가지고 계시면은 정말 손이 잘 갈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다양하게 정말 두루두루 입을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정말 꼭 소장하셔야 되는 아이템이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하이넥 sleeveless인데 저 일단 이번 룩 중에 최애 제품을 뽑아보자면 이 제품인 것 같아요. 고급스럽고 클래식한데 약간 핀터레스트 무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냥 사람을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제품인 것 같아요. timeless한 그런 클래식한 디자인이어가지고 가지고 있으면 정말 쭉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고 이 재질 자체가 실크 원사가 블렌딩된 소재여서 정말 부드럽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벼워요. 그래서 정말 손이 잘 갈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그냥 간절기부터 초여름까지도 쭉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은 제품이고 여기 하단에 또 금장식으로 디자인 포인트가 있어요. 이거 하나만으로 입었을 때 정말 포인트 되고 고급스러움이 한층 올라가는 그런 니트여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가지고 계시는 그냥 H라인 미니스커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매치해주셔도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대망의 트위드 자켓인데 보시면은 정말 너무 예뻐요. 디자인 자체가 트위드 특유의 클래식한 무드가 나타나는 제품이고 이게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렇게 촘촘하게 짜여있는 부클 조직감이에요. 딱 견고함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그냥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그런 미니멀한 디자인이어서 어디에나 매치해주셔도 되고 그리고 이런 디자인은 크게 유행에도 타지 않기 때문에 하나 그냥 장만해 놓으면은 언제든 꺼내 입어도 크게 유행에 타지 않고 쭉 잘 입을 그럴 디자인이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제 유튜브 초창기부터 봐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단추 예민녀예요. 근데 이 단추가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너무 예뻐요. 단추가 24K 도금 금장이래요. 그래서 이게 사실 트위드 자켓이 정말 다양한 디자인이 있지만 이런 디테일 포인트로 한 끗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단추가 너무 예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밑단 라인이 일자로 잘려져 있는 게 아니라 라운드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가지고 포인트가 되고 feminine한 느낌도 나더라고요. 올 봄에 또 트위드 찾으셨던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셔가지고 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룩인데요. 전체 코디 중에 제 최애 코디인데요. 정말 너무 예뻐요. sleeveless에다가 이 중청 데님을 매치해줬고 그 위에 제가 이런 맥코트를 매치해줬거든요. 진짜 클래식하면서 프렌치 무드까지 나타나는 그런 룩인데 제가 청바지는 전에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이 sleeveless부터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sleeveless를 melange gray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 이런 그레이 레이스 sleeveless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저처럼 이런 아우터 이너로 입기에도 좋고 아니면 여름에 단독으로 입기에도 런닝이나 이너 같지 않은 딱 패션 아이템 같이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레이 컬러를 선택을 해봤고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렇게 레이스 장식이 있어가지고 좀 feminine한 그런 느낌이랑 사랑스러운 무드가 나타나는 제품이더라고요. 앞뒤 네크라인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앞쪽에 보시면 완만한 브이넥이고 뒤에는 이렇게 스퀘어인데 저는 그래서 이게 좋았던 게 two-way로 활용을 할 수 있더라고요. 뭔가 가슴 파임이 신경 쓰이고 노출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셔가지고 이렇게 뒤로 입어주셔도 되거든요. 아니면은 나는 브이넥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앞쪽으로 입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둘 다 좋다 하시는 분들은 뭐 그날그날 내 기분이나 무드 아니면 코디에 맞춰가지고 바꿔 입어주셔도 되니까 굳이 내가 브이넥 나시나 스퀘어 나시를 따로 사지 않아도 이 제품 하나로 두 가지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득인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게 정말 다양한 아우터를 걸쳐서 활용할 수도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독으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받아봤을 때 조금 놀란 게 너무 부드러워요. 정말 부드럽고 이렇게 막 구겨도 구김이 1도 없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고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고 벗었다 입고 벗었다 쉽게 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맥코트인데요. 진짜 너무 예뻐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전체적으로 여성스럽고 뭔가 우아한 그런 무드가 느껴지는 맥코트인데 이게 제가 처음에 받아보고 너무 놀랐던 게 재질이 왜 이렇게 좋아요? 너무 탄탄하고 촘촘하게 뭔가 꽉 차 있는 듯한 그런 밀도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견고하고 밀도 높은 코튼 소재여가지고 실루엣 자체가 제가 입어봤을 때 여유로운 실루엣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신경을 별로 안 썼어 라고 하지만 이 제품만 툭 걸쳐줘도 정말 멋스럽고 약간 프랑스에서 빵 먹을 것 같은 그런 언니 룩이 바로 완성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숄더가 round shape이에요. 그리고 슬리브 쪽도 보시면 이렇게 입체감이 살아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몸통 쪽은 툭 떨어지는 핏이지만 소매랑 어깨 쪽에 살짝 볼륨감이 있다 보니까 입었을 때 핏 자체가 없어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고급스럽고 귀한 걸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디자인 자체가 모던하고 깔끔하고 클래식, 미니멀 이 전체를 다 아우를 수 있는 룩이어가지고 봄 필수템으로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네 번째는 진짜 이 자켓도 너무 예뻐요. 어떡해. 이 니트 후드에다가 카고 슬랙스를 매치를 해줬는데 후드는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이 자켓부터 보여드릴게요. 저는 사실 이 자켓 보고 생각난 게 헤일리 비버 그 자체였거든요. 저를 오래 봐주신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제가 켄달 제너랑 헤일리 비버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핀터레스트를 조금만 찾아봐도 헤일리 비버가 정말 이런 자켓을 입고 있는 룩이 진짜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그 제품이 제 눈앞에 있어요. 너무 예뻐. 그래서 이게 보시면 이렇게 루즈 핏으로 캐주얼하게 스타일링하기 좋은 bomber 자켓인데 클래식하면서도 약간 빈티지한 그런 무드도 나타나는 딱 핀터레스트 재질의 자켓이에요. 그리고 이게 재질이 일반적인 폴리섬유에 비해서 정말 탄탄한 내구성을 가진 자켓이고 딱 간절기용 아우터로 입기 너무 좋은 제품이거든요. 그냥 툭툭 걸쳐도 진짜 멋스럽고 약간 유연한 실루엣의 클래식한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입고 있는 청바지나 아니면 검정 카고 팬츠, 면 팬츠 아니면 정말 짧은 검정 스커트에다가 양말 이렇게 귀엽게 매치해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깔끔한 디자인인데 가까이서 보시면은 디테일이 정말 살아있어요. 그래서 여기 카라에도 그렇고 여기 제품 자체에도 이렇게 스티치 라인들로 쭉 통일성이 느껴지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예쁘고 이런 주머니도 <laughs> 너무 견고하게 잘 만들어진 제품이어가지고 이런 자켓 찾으셨던 분들은 정말 추천드려요. 이렇게 소매도 단추로 한 번 더 여닫을 수 있는 포인트가 있고 여기 이렇게 또 볼륨감이 살짝 잡혀있는 그런 디테일도 있어요. 그리고 또 밑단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런 밴딩 시보리도 있어가지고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기에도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저는 이렇게 카고 슬랙스를 매치를 해줬는데 일단 정말 가볍고 되게 시원한 그런 재질이에요. 나일론 소재 그 특유의 바스락한 그런 텍스처거든요. 그래서 쭉 입기 정말 편안하고 한여름이랑 한겨울 빼고 쭉 입을 수 있는 그런 편안한 팬츠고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게 허리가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편안하게 착용하기에도 너무너무 좋고요. 특히 카고 팬츠는 솔직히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진짜 다양하게 활용하기 되게 좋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정말 깔끔하고 미니멀한 그런 무드에 허리 스트링도 있고 밴딩 디테일까지 있어가지고 편안하면서도 그냥 쭉 입기 좋은 그런 디테일이 살아있는 제품이에요. 또 회사 다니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힙한 제품이 아니고 그냥 편안한 검정 바지처럼 쭉 입고 다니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룩은 데님 쇼츠에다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브이넥 니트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맥코트 이렇게 코디를 해봤거든요. 이번 코디도 정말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취향인데 이 코트는 제가 소개해드렸으니까 요거는 제외하고 요 니트랑 요 쇼츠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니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니트인데 정말 편안하고 여유로운 그런 실루엣이거든요. 데일리한 느낌의 브이넥 니트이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깊이가 절대 과하지 않은 브이넥 니트예요. 그래서 적당한 깊이의 브이넥이어가지고 부담이 없고 가지고 계시면 그냥 쭉 오랫동안 잘 입을 그런 제품이고, 저는 이거 입고 전체적인 핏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이렇게 약간 유연하게 흐르는 듯한 그런 핏감이에요. 밑단이랑 소매 쪽에 시보리가 이렇게 딱 잡혀 있거든요. 힘이 없는 시보리가 아니고 적당하게 잡혀있는 시보리인데 딱 이렇게 입었을 때 시보리가 잡히니까 그 위로 이렇게 핏감이 유연하게 흐르는 듯한 그런 핏감이어서 너무너무 예쁘고 여유로운 실루엣인데 과한 오버핏이 아니어가지고 절대 부해 보이는 핏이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브이넥 니트고 단독으로 이 니트를 입고 있는데 정말 부드럽고 불편함이 단 1도 없는 그런 클래식한 디자인의 제품이어가지고 이렇게 뭐 이너든 단독이든 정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고 손이 되게 잘 갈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그 아래에는 제가 이런 쇼츠를 골라봤는데 이것도 완전 빈티지하면서도 클래식한 그런 제품이잖아요. 90년대의 클래식함과 레트로한 감성을 약간 합친 듯한 그런 느낌의 쇼츠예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무심한 듯 그냥 툭 걸치면 느낌이 그냥 살아나는 그런 멋스러운 제품이어가지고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인데 탄탄한 데님 원단을 사용해가지고 소재가 <laughs> 진짜 단단해요. 컬러 자체도 은은한 미디움 블루 색상이어서 사실 어디에나 걸치기 너무너무 좋은 부담 없는 제품이고 이게 핏감이 딱 붙는 제품도 아니어서 불편함이 진짜 단 1도 없고요. 기장감 자체도 너무 과하게 짧은 쇼츠가 아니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다양한 데다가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봄에는 뭐 저처럼 이런 니트나 아니면 맨투맨에 이런 딱 쇼츠 입어주시고 양말이나 knee socks 같은 거 올려 신고 귀여운 메리제인 슈즈나 뭐 운동화 같은 거 신어주시고 가방만 이렇게 매줘도 딱 개강룩에도 너무 찰떡이고 그냥 평상시에 뭐 데이트룩이든 꾸안꾸룩이든 되게 손이 잘 갈 것 같은 그런 쇼츠예요. 그리고 마지막 코디는 제가 첫 번째 보여드렸던 이 니트 후드에다가 이런 플리츠 밴딩 크림 그리고 트위드 자켓 블랙인데요. 이 팬츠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냥 보자마자 아시겠죠? 너무 편안한 그런 플리츠 팬츠인데요. 자연스럽게 흐르는 핏감으로 코지한 무드를 나타내주는 그런 팬츠인데 사실 이런 플리츠 밴딩 팬츠는 그냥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정말 편안하기 때문에 뭐 단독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지만 요즘에 또 레이어드 코디가 되게 유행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뭐 내가 레이어드 스커트 코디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니면 뭐 이너로 어떤 팬츠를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플리츠 팬츠부터 도전을 해보시면 되게 쉽거든요. 그냥 밴딩 팬츠보다 이렇게 디테일도 살아있기 때문에 룩이 되게 up돼 보이는 그런 제품이란 말이에요. 이게 부드러운 터치감이랑 신축성이 더해져가지고 정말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고 폴리 소재여가지고 그냥 쭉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소재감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끈도 스트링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본인 허리 사이즈에 맞게 조여가지고 입어주시면 될 것 같고, 사실 뭐 밴딩은 말해서 뭐 하겠어요. 얼마나 편해요. 우리의 배를 위해서 이런 밴딩 팬츠는 필수적으로 하나 있어줘야 되는데, 그리고 또 이제 봄이잖아요. 또 사람 마음이라는 게 날씨가 풀리고 화창해지고 막 이러면 좀 화사한 걸 입고 싶어지더라고요. 근데 컬러감 자체도 너무너무 예쁜 크림 컬러여가지고 그냥 가지고 계시면 뭐 맨투맨이나 니트나 어디에나 단독으로든 레이어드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어서 추천드리고, 이렇게 툭 떨어지는 와이드 핏이어가지고 누구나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 트위드 자켓인데 이것도 제가 아까 보여드린 트위드 자켓 아이보리의 블랙 버전이에요. 사실 제가 트위드 자켓도 하나만 골라야지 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선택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두 개 다 보여드려야겠다 해서 이렇게 가져온 제품인데요. 근데 블랙은 조금 더 시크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본인 취향에 맞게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아이보리는 이제 다가오는 봄이다 보니까 뭐 화사하고 벚꽃 축제나 데이트할 때 좀 더 좋은 느낌이라면 블랙도 마찬가지로 너무너무 예쁘고 조금 더 격식 있는 자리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뭐 결혼식 갈 때 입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그냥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기본 자켓이다 보니까 봄 맞이해서 좀 제대로 된 트위드 자켓 찾으시는 분들은 가보셔가지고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시야쥬와 함께하는 룩북을 찍어봤는데 이번에 또 브랜드 측에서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이벤트를 열어주셨거든요. 일단 시야쥬 스프링 세일이 들어가고요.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께 드리는 할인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결제창에서 제 할인 코드 입력해주시고 5% 추가를 더 할인 받으셔가지고 쇼핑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 5% 할인 코드는 2024년 얼리 스프링이랑 스프링 신상품에 한해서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 점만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시야쥬 전체 스프링 세일이 3월 15일부터 3월 28일까지 거의 2주 동안 넉넉하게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최대 60% 할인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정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랑 야무지게 봄 또 맞이해서 쇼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자세한 할인 방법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많이 많이 참고해보셔가지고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셔가지고 꼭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쇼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마 제 취향을 아시는 분들은 이 영상 봐주시고 끄덕끄덕 하실 것 같아요. 정말 다 저 여자의 취향이군 이렇게 동의를 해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할 정도로 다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저랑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도 좋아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